네, 안녕하세요. 타임경제연구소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골드퍼시픽입니다. 먼저 골드퍼시픽의 간단한 기업 개요를 살펴보면 보시면 이제 2019년부터 이 사업부 개편 중이고, 이제 주요 사업부로는 패션 사업부와 바이오 사업부가 있다. 그리고 뭐 주요 사업 부분이 패션 사업, 뭐 핸드메이드 가죽 제품 뭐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제 토대로 이제 생각을 좀 해보고, 이제 그리고 이제 이제 기업의 재무제표, 성적표죠. 이 부분을 좀 보시면 연간 매출액이 약 100억 정도, 예, 뭐 이렇게 형성하고 있는데, 현재 시가총액은 뭐 1,800억 가량이죠. 이렇게 이제 이 부분들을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 뭐 골드퍼시픽의 뭐 독단적인 이제 흐름으로 이제 지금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다, 뭐 이렇게 판단을 하기보다는 이제 뭐 현재 시장에서 치료제로 부각을 받고 있는 뭐 골드퍼시픽의 자회사 뭐 APRG의 코로나 관련 치료제 이슈에 따라서 뭐 동반적인 이제 흐름을 보이는 거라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먼저 뭐 자회사인 APRG의 경우에는 뭐 과거에도 코로나 치료제 개발 관련 뭐 이슈를 내어놓는 등 뭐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존재했는데요. 더불어서 뭐 최근 시장에서 치료제 이슈로 강한 상승을 가져가던 한국파마와 컨소시엄을 조합했던 이력에 따라 이 부분 또한 부각이 되고 있는데, 현재 한국파마가 이제 최근 강한 상승 흐름 이후 지금 보시다시피 거래 정지 중인 상황이라 이어서 이제 더불어서 골드퍼시픽이 이제 반사적인 수혜를 받아가는 양상인 거죠. 뭐 현재 보시면 뭐 글로벌적으로나 국내로 눈을 돌려보거나 이제 종목들이나 기업이 주목을 받고 뭐 연속적인 시세 분출 과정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뭐 효능 입증이 되었건 뭐 또는 이제 그 시장에 대한 선점 뭐 이런 게 주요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차트로 넘어와 보시면 뭐 현재 움직임 자체는 뭐 간단하죠. 이슈에 따라서 뭐 대량 거래량이 유입되었고, 그에 따라서 이제 상승 흐름을 만들고 있다. 뭐 과거에도 보시다시피 이제 이슈에 따라서 대량 거래량이 유입되고 또 거래량이 소강 상태로 들어가면 주가가 또 조정받고, 이런 흐름이죠. 뭐 과거에 이제 급등락이 일어났었던 구간은 좀 접어두고 최근 뭐 10월부터 정도의 움직임을 보면 이때부터 이제 치료제에 관련된 이슈 발표와 함께 이제 과거 발생했던 뭐 거래대금 대비해서는 대량의 거래대금이 발생했다. 우리가 이런 부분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주가 변동성 또한 조금 심화되는 양상이었는데, 이어서 11월, 12월 정도에 이제 주가는 이제 박스권 등락 반복하고 조정을 또 좀 받고 이제 변동성이 이제 좀 멎어들고 이제 진정세를 보이는 흐름을 보였는데 다시 치료제 이슈가 부각되면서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죠. 지금 딱 봐도 차트만 딱 봐도 치료제에 대한 효능 그리고 기대감이 상당히 크게 그리고 또 민감하게 작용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이제 가깝게 이제 주가 흐름을 보시면요. 현재 최근에 이제 형성했던 바닥 구간이죠. 이 1330원 정도 되는 이 저점 구간에서 대비 지금 약 3거래일 만에 2배가량의 상승률을 기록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3일 만에 거의 2배가 올랐다. 이거는 이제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조금 꺼려지는 게 사실이죠. 물론 이제 약물에 대한 효능이나 기대감을 담아서 추가적인 분출로 이어지는 방향성 또한 존재하겠지만 급등의 흐름의 반대편은 강한 조정이라는 거, 강한 조정의 가능성 또한 동반한다는 것 꼭 인지하셔야 하고, 그를 종합해서 보면 이제 개인적으로 지금 구간에서 따라잡아서 이제 내가 이거 수익률을 보고 승부를 보겠다, 이런 취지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도 현 구간에서 대응점을 좀 잡아보면요. 지난 10월에 이제 치료제 이슈 재부각에 따라서 대량 거래량이 유입되었고 이제 주가가 이제 상승의 흐름을 가져갔을 때 이 부분에서 고점 구간으로 작용했던 2300원 구간을 우선적으로 돌파한 흐름이고, 더불어서 올 초 만들어낸 2700원 후반 구간을 두고 이 구간 돌파를 목전에 둔 흐름으로 여기서 이제 주가가 기대감이 되었건 이제 추가적인 수급의 유입이 되었건, 추가적인 분출 과정을 위해선 현재 구간, 보시는 것과 같이 매물에 대한 이제 대량 매물이 이제 지금 보면 형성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선 현재 구간에 두터운 매물대에 대한 부담이 희석되어야 가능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근 조정의 구간에서 진입하신 분의 경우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전개된다는 전제하에 이제 과거의 고점 구간이 2800원 아래 물량 소화 과정을 기준으로 돌파하냐 돌파하지 못하냐, 이걸 보시면서 매도 대응점을 잡으시면 되겠고, 그게 아니라 오늘을 비롯해서 최근의 상승폭에 따라서 내가 이 종목에 관심이 생겨서 신규 진입을 하겠다, 이런 취지시면 현재 보시다시피 주가 이제 변동성이 상당히 심하고 조정 구간에서 만들어진 박스 구간부터 상단 고점 구간까지 가격대가 상당히 이제 상당한 괴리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슈의 지속력이 유지된다는 전제하에 뭐 이제 주요 라인들이나 주요 가격대 뭐 이런 부분들까지 이제 뭐 조정이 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해당 구간까지 뭐 조정이 좀 나올 때 이제 바로 무리해서 매수를 하지 마시고 이제 분할로 조금씩 담아가는 방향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한 가지 말 더 드리면요. 제약 바이오 섹터의 경우에는 뭐 이제 차트상에 나오는 기술적인 분석보다 이슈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망감이 크게 작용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차트에 대한 뭐 온전한 분석을 이제 뭐 믿지는 마시고 이슈에 대한 경과 과정을 눈여겨 보시면서 뭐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대응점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은 골드 퍼시픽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골드 퍼시픽을 비롯해서 이제 뭐 국내 치료제 관련주나 관련 섹터에 이제 숨은 종목들이 많으니까요. 해당 종목에 대한 속보 그리고 급등 기대주 추천은 영상 하단 링크 및 카카오톡 내 타임경제연구소를 검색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